여기는 하계 스포츠 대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드레스, 도이, 붐! 드디어 경기 시작합니다.
<laughs> 뭐야? <laughs> 저 뭐야? 아, <laughs> 이게 뭐야? 살려줘. 아, 살려줘. 브라질이야 여기. <laughs> 아! 어, 뭐야? 됐어. 됐어. 야, 야, 이 브라질 내가 잡는다. 이 브라질 내가 잡는다. 이 브라질. <laughs> 야, 다 죽어. <laughs> 이게 뭐야, 이게. <laughs> 다 죽여, 다 죽여. 죽여, 죽여, 죽여. <laughs> 아, 아. <laughs> 현실 브라질. 진짜 브라질이잘. <laughs> 가자. 야, 지금 뭉쳐있다. <laughs> 이게 뭐야, 이게. 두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두다다다다다. 와! 아, 이게 뭐야? 이게 뭐야, 이게. 어, 나 이거 순수하게 축구해야지. <laughs> 아, 나 죽어. 안 바꿔줘요, 이제. 이게 뭐야, 이거. 가자. 어, 맥크리. 아파, 아파. <laughs> 저거 뭐야. <laughs> 난장판 아니야, 이거.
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.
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치고 있어.
반갑고.
아, 또 머리 맞는데? 앉아! 오케이.
목표를 포착했다.
<laughs> 아, 이렇게 해야지. <laughs> 이게 무슨. <laughs> 아, 이게 왜 축구가 아니라 브라질 치안이 이렇게 위험합니다. 이게 왜 영정이죠? 이거는 악용하는 게 아니라 갑자기 캐릭터가 바뀌었어요. 이게 뭐, 저기 진짜 축구공이지. 어떻게 피하라고? <laughs> 어떻게 피하라고? 어떻게 피하라고? 이게 뭐야 이게? 아, 나 꼭 오케이! <laughs> 이겼어. 와, 솔저 좋네요. 네. 아, 총으로 골 넣고 있어. 둘, 뿜, 빵! 어? 공만 차, 공만 차. 싸우라고 해. 나 공만 칠 거야, 이제. <laughs> 이게 뭐야? <laughs> 와, 뭐죠, 이게? <laughs> 아, 뭐야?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 가운데, 가운데로 뛰어! 그 다음, 겁났어. 쏴, 쏴. <laughs> 아, 미치겠다. 아, 이게 몇 분째 가고 있는 거야. 또 각이다. 아, 저 석양. <laughs>
석양이 진다.
아, 아, 이거 뭐야. 너무하다, 석양이 진다는. 아, 미치겠다. 아, 웃겨 죽겠다. 아,
목표를 포착했다.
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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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죽이고 봐. 아, 일단 죽여, 일단 죽여.
연륜
<laughs> 와, 막장이네. 아, 뭐야. 섬광 던지고 난리 났다. 캐릭터 못 바꿔요. 캐릭터가 안 바뀌어요. 캐릭터를 바꿀 수가 없어요. 네. 버그 걸려서 지금 아무것도 안 돼요, 여기서. 진짜. 제발! 살려줘요. 게임이 안 끝나요. 어?
반갑다.
아, 아파.
석양이
아, 석양! 그놈의 석양. <laughs> 득점했어.
석양이
석양이 진다.
난 잊지 않.
죽여, 죽여, 죽여. <laughs> 앉아, 빨리 앉아, 빨리 앉아, 빨리 앉아. 앉아! 계속 쏴, 계속 쏴, 계속 쏴. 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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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. 아, 내가 왜 선방이야? 빨리, 빨리, 빨리 드리블해, 빨리. 넘어가겠다, 드리블해.
30초 남았습니다.
지금이다!
목표를
브라질 치안을 보여줘봐. 와, 이거 진짜 멋지다. 아, <laughs> 아, 이거 왜 이렇게 웃기냐. <laughs> 아, 미치겠다. 이거는 진짜 슈퍼 점프. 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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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. 공, 아! 공차, 공차, 빨리 공차.
빅토리아. 어? 석양이 또 졌어. <laughs> 팥찌 누구? <laughs> 아, 왜 죽어? 왜 죽어? <laughs> 이게 뭐야? <laughs> 연속. 아, 연속 처치했어. 아, 멋지다. 아, 이거였나? 아니네. 아닌데? 이거다, 이거다. 솔저가 무슨 축구장이 있어. <clears throat>